베리의 헬로 토이.
자, 이것도 던져. 아. 휴, 농구의 달인 베리! 뭐 이 정도면 카봇 친구들도 골이 날 수 있겠지? 자, 모두 집합! 헬로 카봇! 앵그리 퍼프, 버디가드! 나한테 농구를 알려달라고? 나도 농구를 잘하고 싶다고! 베리를 지키는 건 잘하지만 사실 농구는 못하기 때문에. 뻥이요! 나는 이렇게 던지는 건 잘하는데 생각보다 농구를 못하더라고. 베리가 농구를 잘한다며? 알려줄 수 있지? 그럼 오늘부터 지옥의 농구 훈련이다! 좋았어! 이 집게로 농구공을 다 잡아서 골이 시켜주겠어! I'm ready! 자, 먼저 기본 실력을 알기 위해서 이 농구공을 삼십 초 안에 몇 개나 넣는지 시험해보자고. 누가 먼저 할래? 뻥! 던지는 건 자신 있다고! 앵그리 퍼프부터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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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는 거야? 농구공! 아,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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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너가 나올 줄 몰랐네. 자, 아까 베리는 이렇게 하던데. 이, 이. 앵그리 퍼프, 그건 축구가 아니야. 손으로 해야지, 손으로. 농구는 손으로. 자, 삼십 초 잰다. 준비, 시작! 어, 잠, 잠시만, 잠시만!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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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헛! 너무 세게 던졌어. 이번엔 조금 더 약하게 해볼까? 아, 넘어갔잖아! 삼, 이, 일, 땡! 앵그리 퍼프는 삼십 초 동안 총 세 개! 그래, 이 정도면은 뭐 조금의 희망이 보이는데? 예, 그래도 세 개는 넣었군! 뻥! 다음은 버디가드! 준비됐지? 준비 완료! 베리, 던져! 버디가드 잘 받아. 야! 아, 베리 잘 던져야지! 집게로 잘 잡는다며! 야! 자, 이것도! 하, 아, 베리 잘 좀 던져줘! 아!
약하게. 아니, 아니야. 이번엔 조금만 더 세게. 그치? 호이! 아이! 받아야지! 봐봐, 이렇게 하는 거라고. 골! 에, 아니네. 골! 어, 미안, 버디가드.
음, 베리랑 버디가드랑 앵그리퍼프 뭐 하고 있는 거지?
글쎄, 뭐 하고 있는 걸까? 농구하는 것 같은데 연습하는 건가?
그런데 저 농구 골대 아프겠다. 나는 농구 못할 것 같아. 아파 보여. 음, 너무 아파. 그런데 진짜 못한다. 농구 못하는 카봇들 불쌍해. 와, 근데 재밌겠는데? 그럼 우리 저기 가볼까? 얘들아, 얘들아, 가보자. 좋았어. 가볼까?
그래, 버디가드 잘하고 있어.
얘들아, 빨리 와.
그렇지, 그렇게 던져야지.
나도, 나도.
아니, 조금 더 밑으로. 자, 버디가드 잡아. 버디가드 좀만 더 아래로 던져. 이렇게. 오, 아깝다. 아, 빨리 빨리 던져. 조금만 아래로 던지면 될 것 같아. 자, 이것도 던져.
우와, 뭐야? 음, 너무 재밌잖아. 재밌어서 눈물 나. 뭐야, 뭐야, 또 해줘.
뭐야, 파키케쿵? 우리 지금 알카봇을 던진 거야? 어, 베리, 농구공 던져준 거 아니었어? 어, 나도 농구공인 줄 알았는데. 뭐지? 브라키쿵도 브라키쿵도 농구 골대에 골인 시켜줘. 재밌겠다.
아르케쿵도, 아르케쿵도. 나도, 나도 농구 골대 골인 시켜줘. 파키케콩이 재밌대.
어, 우리는 농구 연습 중이었는데? 근데 베리, 알카봇으로 하니까 나 골인했잖아. 골! 알카봇들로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알카봇 친구들도 좋아하고 말이야. 농구공 대신 알카봇으로 농구하기? 그래, 알카봇 친구들도 좋아하니까. 그럼 버디가드랑 앵그리퍼프한테 뽕 던져달라고 해. 자, 아르케쿵 준비됐지?
준비됐어, 준비됐어.
자, 슛!
자, 그 다음 브라키쿵 잘해.
뻥뻥뻥 앵그리퍼프! 브라키쿵 뻥이요! 딜로포쿵도 슈슈 슈! 뻥뻥뻥 티라쿵 뻥이요!
이, 재밌다, 재밌다. 아프지만 재밌다. 뛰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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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래 계속 더. 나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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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야, 무서워. 근데 재밌다.
오, 알카봇으로 하니까 다들 농구 슛이 늘었는데? 슛! 슛! 어쨌든 농구 실력은 늘겠는데? 카봇 최고! 호잇!